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마지막 날이에요. 어, 구월이면 삼십 일까지 마지막 날이고 내일은 시월로 넘어가요. 어, 오후 저녁 일곱 시 삼십이 분 비가 엄청 쏟아졌어요. 많이 쏟았어요. 소나기가 아주 엄청나게 쏟아졌어요. 자, 에서가 열다섯 살에 니므롯 왕 이백십오 세를 테러로, 사냥터에서 테러로 살해하고 경호원 두 명까지 총 세 명을 살해하고 도주한 사건인데 야살의 책의 이십칠 장에 나와요. 창세기에나 이렇게 나오지 않고 야살의 책에만 나와요. 이십칠 장 일. 아브라함이 죽은 그 같은 해에 에서가 십오 세에 사냥하러 들판에 자주 나갔다. 이십칠 장 이 절. 바벨론의 통치자 왕 니므롯 암라펠 아므라벨, 즉 암라펠, 암라펠도 그 실력자들과 함께 들판에 사냥하러 또한 선선한 때에 그의 사람들과 거닐기 위해서 종종 사냥터로 나갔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삼 절. 니므롯 왕 암라펠이 종일 하루 종일 에서를 주시했다. 에서, 에서가 사냥터에 나와서 사냥하는 것을 주시했다. 조금, 어, 이 사람도 사냥꾼이었고 이 사람도 사냥꾼이었고 좀 어떻게, 어, 질투 같은 그런 것이 그 주시 관찰 또는 질투심하고 있었다. 서로, 어, 경계하고 어떻게 보면 양아치 새끼들처럼 서로 이렇게 경계를 하고, 이는 사냥하는 에서를 향하여 니므롯 암라펠의 마음에 질투심이 종일 생겼기 때문이었다. 야살의 책에 십일 장의 육십을 인용해보면, 야살의 책 십일 장의 육십을 인용해본 니므롯 암라펠 왕이 아브라함의 후손 에서, 에서에게 피살될 것을 의미하는 예언이 있는데, 니므롯 왕은 노년에 아브라함의 후손이 니므롯 왕을 살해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추정한다. 이렇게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사 절. 어느 날 에서가 십오 세예요. 여기 십오 세, 여기 에서가 십오 세 사냥하러 들판에 나갔는데 니므롯 왕 암라펠이 그의 사람 경호원 두, 두 명과 함께 사냥하러 광야에 걷고 있는 것을 에서가 발견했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오 절. 그의 모든 왕의 모든 실력자들과 왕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그와 함께 있었다. 그들이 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고 그들이 그와는 다른 방향으로 사냥하러 나갔다. 에서가 니므롯 암라펠에게 자신을 숨겼고, 숨었다는 얘기예요. 그가 광야에서 숨어서 니므롯 암라펠이 가까이 오기를 기다렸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육 절 니므롯 암라펠이 그와 함께 있던 그의 경호원들은 에서가 숨어 있는지 알지 못했다. 니므롯 암라펠과 그의 사람들이 선선한 때 들판에서 종종 걸었다. 그의 사람들 가운데 사람들이 들판, 들판, 여기 들판, 야, 이제 사냥터라고 보죠. 사냥터, 들판. 들판 가운데 어디서 사냥하고 있는지를 알기 위한 것이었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의 칠 절. 니므롯 암라펠과 그와 함께 있던 그 경호원들 두 명이 에서가 있는 곳에 이르렀을 때 에서가, 에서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에서가 숨어있던 그 자기 숨어있던 그 자리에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그의 칼을 빼들고 니므롯 암라펠, 아므라벨 이백십오 세 급히 달려들어 그의 머리를 잘랐다. 에서는 살인, 강도, 테러리스트, 사기, 절취 전문. 야살의 책 십일 장의 육십 절에 보면 니므롯 암라펠 왕이 아브라함의 후손 에서 십오 세에게 피살될 것을 의미하는 예언이 들어있어요. 야살의 책의 십일 장 육십 절에 보면. 자, 야살의 책 이십칠 장 팔 절. 또한 에서가 니므롯과 함께 있던 경호원 두 명과 맹렬히 싸웠고 경호원 그들이 자기 편 경호원 사람들에게 급하게 도움 요청한 소리를 쳤을 때 에서가 그 두 명의 경호원들을 향해서 그의 칼로 경호원 두 명을 쳐 죽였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 구 절. 니므롯 암라펠이 광야로 가도록 내버려두었던 니므롯 암라펠의 모든 실력자들이 멀리서 급한 도움 요청 소리를 들었고 그들은 그 소리가 그 경호원들 두 사람의 긴급 도움 요청 소리라는 것을 알았다. 이에 그들이 그 소리의 이유를 알고자 니므롯 암라펠에게로 뛰어왔으며 그들이 왕과 니므롯 왕과 함께 있던 두 명의 경호원이 광야에서 이미 죽어 있는 것을 발견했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십 절 니므롯 암라펠 왕의 실력자들이 멀리서 뛰어오는 것을 에서가 보고 그 살해 현장 자리에서 급히 달아나 도주 피신했다. 에서가 그 니므롯 암라펠 왕이 입고 있던 이백십오 세 왕이 입고 있던 값진 옷들을 취했으니 니므롯 암라펠의 아버지가 니므롯 왕에게 주었던 것이다. 그것과 함께 니므롯 암라펠이 온 세상을 정복했던 아담 이후 대대로 전해 내려온 통짜 옷, 옷이었다. 에서가 그가 뛰어가서 그것들을 에서 그의 집에 숨겼다.
그래서 이건 제가 기록한 건데, 왜 통치자 옷을 뺏었나? 에서가 그 통치자의 옷을 입고 왕이 되려고 했는지, 에서가 죽인 니므롯 암라펠 왕의 경호 추격대가 살인자 에서를 찾기 위해서 언제 에서의 집에 들이닥칠지 긴장된 에서의 조급한 불안한 마음에 장자권이 뭔 소용이 있겠나 해서 에서가 장자권을 매매했다. 자, 개인 기록 추가. 야살의 책 이십칠 장을 읽어보고요. 자, 니므롯 암라펠의 옷에 관한 전설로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어, 통치자의 옷이라고, 옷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 야살의 책 칠 장을 보면 칠 장 그 옷에 대한 설명이에요. 야살의 책 칠 장 삼십 절. 니므롯 암라펠이 스무 살에 그 통치자의 옷을 입었을 때 그가 아주 힘이 강해졌다. 이는 그는 엘로힘께서 그에게 능력과 힘을 주셨음이더라. 그는 땅에서 능력 있는 사냥꾼이었고 그가 들판에서도 능력 있는 사냥꾼이었으며 그가 동물들을 사냥하고 제단들을 세우고 그가 그것들 위에 동물들을 올려놓고 야후와 앞에 번제를 드렸다. 니므롯 스무 살, 요때까지도 야후와를 섬기던 시기예요. 통치자의 옷을 입고. 자, 야살의 책 칠 장 삼십 일, 이제 통치자 옷에 니므롯 암라펠이 자신을 강하게 하고 그가 그 형제들 가운데서 일어나 그 형제들이 주변에 있는 적군들에게 대항하여 그 형제들이 전투에서 싸웠다. 자기네 그 형제들한테 전쟁을 해서 정복을 했다는 얘기예요. 야살의 칠 장의 삼십이 절, 야호와께서 그의 손에 그 형제들의 모든 적들을 붙이셨으니 야호와께서 그들의 전투들에서 종종 그를 번성케 하셨고 그가 땅 위에서 통치했다. 니므롯이 이제 왕이 됐다는 얘기예요. 야살의 책 칠 장 삼십삼 절, 그러므로 그 시대에 이것이 유행되었으니 전쟁을 위해 훈련시킨 자 니므롯 암라펠 서른 살이 입었던 통치자의 옷, 이렇게. 자, 야살의 책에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 그 내용이고, 에서가 장자권을 매매했다는 그 내용이 이제 나와요. 창세기에도 장자권 매매했다는 그 기록이 이십오 장 이십칠 절, 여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야살의 책이 이십칠 장, 야살의 책 이십칠 장의 십일 절에 보면 에서 십오 세가 그 니므롯, 그 니므롯의 왕의 통치자 옷을 취하고 니므롯 사람들 경원을, 경원의 추격을 피해서 광야에서 도망쳐 달려서 그의 집 있는 성읍 헤브론으로 도망 피신해 갔다. 그가 그의 아버지 이삭의 집에 이르렀다. 그가 이미 이삭은 그랄 땅으로 이주한 후에요. 이때는 그랄 땅으로 이주했고, 그가 니므롯 암라펠의 살해와 두매 경호원과의 싸움으로 인해서 지쳐가지고 살인을 하고 추격을 피해서 도주한 직후라서 추격을 피해 숨을 장소를 찾고 기진맥진하게 됐다. 그가 그 형제 야곱에게 이르러 야곱 앞에 앉았을 때 그는 지친 몸으로 인해서 기진맥진 거의 죽을 지경이었다. 에서는 살인, 강도, 테러, 사기 전문 평상시에 니므롯 암라펠 왕을 왜 살해했나? 그리고 니므롯 암라펠 왕의 통치와 옷을 뺏은 이유는 그게 상당히 좀 궁금해요. 야살책 이십칠 장 십이 절 에서가 그 형제 야곱 십오 세에게 말하되 내가 오늘 아주 죽을 지경이니 니므롯 왕을 살해하고 왕의 경호 두 명과도 싸워서 살해하고 니므롯 왕 암라펠의 추가 경호 인력이 살인자 에서를 잡으려는 추격을 피해서 겨우 달아나 숨었는데 언제 들켜서 왕이 추위에 추격돼 잡혀 죽을지도 모를 일이니 내가 장자권을 무엇에다 쓰겠느냐. 아마도 전에 야곱으로부터 장자권 매매에 관한 야곱의 요구를 여러 번 들었을 수도 있다. 이에 야곱이 이 일에 있어서 에서에게 현명하게 행동하되 에서에게, 에서가 야곱에게 장자권을 야곱에게 팔았다. 그래서 이게 기록으로 남아 있어요. 왜냐하면 요셉이 오십육 세에 장자권 매매하, 매매의 기록지라고 그걸 하면은 이게 문서로, 문서로 자, 창세기에는 이 장자권을 팥굿 한 그릇에 팔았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이는 이것이 야후와께로부터 나왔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야살의 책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에서의 장자권 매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 얘기고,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에서는 돈은 필요하고 배운 건 활 쏘고 사냥하고 살인, 강도, 사기, 청부살인, 전문, 전문범, 죽기 살기로 싸우고 살인, 도주하느라고 에서가 거의 죽을 지경이고 몸이 지쳐서 죽을 경, 지경인데 장자권이 왜 필요하냐고, 장자권이 뭔 소용이 있나 하고 장자권을 팔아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에서의 인성이 나오는데 야살의 책의 이십육 장 십칠 절 하반절에 그대로 나오는 인용을 하는데 에서의 인성. 야살의 책 이십육 장 십칠 절 하반절에요. 에서는 주로 밖으로 돌아다니며 사냥을 하고 에서는 남을 해치는 계획을 잘 세우고 남을 속이는 자였으며 들판에서는 훌륭한 사냥꾼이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그들을 낳을 때 나이가 육십 세였다. 두 아이가 자라서 십오 세가 되었을 때 아브라함의 백칠십에 사망했, 그, 그 후에 바로 그 후, 같은 해, 같은 해 에서 야곱 그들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가니라. 그들이 사람이 있는 곳으로 나간다는, 이제는 사회생활도 하고 경제활동도 한다는 얘기예요. 에서는 주로 바깥으로 다니면서 사냥을 하고 에서는 남을 해치는 계획을 잘 세우고 남을 속이는 자였으며 들판에서는 아주 훌륭한 사냥꾼이었다. 에서 인성이 아주 개 같은 양아치예요. 야곱은 온순하고 현명하였으며 헤브론에 있는 집과 텐트 안에 거했고 가축들을 먹이고 야후와의 가르침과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어, 어머니의 명령들을 배웠다. 이 시기에 이삭 칠십오 리브가는 기근을 피해서 그랄 땅으로 이주한 그 후에, 어, 요게 장자권 매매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삭이 백팔십 세로 사망한 지 이 년 후에 에서가 백이십 세, 야곱이 백이십 세일 때 에서가 상속권에 대해서 재산 분할 청구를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대 재산 분할 청구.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십삼 절. 이삭이 사망한 후 이 년이 지나서 아브라함이 매장지를 위한 소유로 헷의 자손들로부터 샀던 그 막펠라 들판에 있는 굴에 대한 에서의 유산 분할 매매 부분에서도 에서가 야곱에게 팔았으니 야곱이 이 모든 것을 그 형제 에서로부터 주어진 값에 에서의 상속 지분 양도 매매를 샀다. 그러니까 에서는 부동산은 아 이거 뭐 관심 없으니까 그거 포기하고 야곱 너가 다 이거 사. 그 대신 나는 여기 있는 가축이나 저, 저 보물들 돈이 돼서 당장 가지고 갈 수 있는 거 요런 걸 다 내가 가지고 갈게. 그래서 이삭 사망 시 에서는 야곱이 백이십 세, 이삭 장례 후 이 년이 지나서 아마도 돈이 필요한 에서가 상속권 분할을 요청해서 야곱이 백이십이 세 때에 에서가 에서의 지분 상속권을 어, 양도 매매했다. 이삭의 유산 중에서 에서의 지분을 모두 야곱이 에서에게 돈을 주고 에서가 지분을 인수했다. 자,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십사 절. 야곱이 이 모든 것을 책에 기록했고, 그래서 이게 백이십이 세예요. 백이십이 세. 그가 증인을 내어서 그거를 증거로 남겨서 보관했고, 그가 그것을 봉인했으니 그 책이 야곱의 손에 보관해서 머물렀다. 야곱이 에서를 믿지 못함으로 매매를 문서로 받아두고 보관했다. 야곱이 요셉에게 유산을 상속하면서 모든 서류를 다 넘겨줬다. 에서는 세일 땅으로 가서 살아갈 재산, 돈 들고 갈 수 있는 보물, 재, 재물, 남자 종 가축을 유산으로 가져가고, 야곱은 장자로서 가나안 땅의 전부, 이집트 국경 경계로부터 유프라테스 강 서쪽까지 가나안 땅을 유산으로 지정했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십오. 구스의 아들 니므롯 암라펠 아므라벨이 죽었을 때 그의 사람들이 그를 그의 이름을 들어 올리며 그 그의 이름, 그의 명성, 그의 피살 살해당함으로써 놀래고 경악했으며 그를 그의 성읍에 묻었다. 니므롯 암라펠이 이백십오 년을 살고 죽었다. 이십칠 장의 십육 절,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십육 절. 니므롯 암라펠이 그 땅의 사람들을 통치한 기간은 백팔십오 년이었다. 그러니까 서른 살부터, 서른 살부터 이백십오 세까지 백팔십오 년. 니므롯 왕이 에서의 칼에 의해서 수치와 모욕 중에 죽었으니 아브라함의 후손 에서 십오 세 에서가 그를 죽게 한 것이었다. 니므롯 암라펠이 그가 니므롯 암라펠을 꿈에서 보았던 대로였다. 개인적인 기록으로 이 부분은 아브라함의 후손 에서가 니므롯 암라펠을 이백십오 세를 사냥터에서 테러로 살해한 것을 암시하고 있고, 니므롯 암라펠이 백팔십오 년을 통치했다는 자료를 볼 때 아브라함이 출생하기 이전에 십 년 전쯤 니므롯이 서른 살에 왕이 돼가지고 통치하기 시작해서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 사망한 그 해에까지도 아브라함의 손자 에서 십오 세에게 사냥터에서 테러로 살해당해서 아브라함이 이백십오 세로 사망했다. 야살의 책 이십칠 장 십칠 절. 니므롯 왕이 이백십오 세로 죽자 그의 나라가 여러 분할로 나뉘어졌고, 니므롯 암라펠을 통치했던 모든 땅 부분들이 각, 각각의 땅의 통치자 왕자들에게로 회복되었으니 그들이 니므롯 암라펠이 죽음 후에 그것들을 회복했다. 그리고 니므롯의 모든 사람들이 오랫동안 그 땅의 다른 통치자 왕자들이 노예가 되었다. 니므롯 암라펠이 통치했던 나라가 완전히 공중분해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은 여기 이어지는 것도 다 같은 해에 이어진 건데, 일단 해수는 어, 똑같고 천칠백칠십일 년 후에 장자권 매매도 천칠백칠십일 년이고, 일단은 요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어, 바로 또 시작할게요.